천구백구십일 년 겨울의 한복판에서 대한민국은 믿을 수 없는 충격적인 사건과 마주하게 됩니다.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해맑은 웃음을 짓던 어린 초등학생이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 어린 생명을 찾아 헤맨 사십사 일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온 나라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범인의 섬뜩한 목소리에 휘둘려야만 했죠. 얼굴조차 드러내지 않았던 범인은 단 한 번도 잡히지 않은 채 잔혹한 진실을 남겼습니다. 대체 이 사건은 왜 삼십 년이 넘도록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걸까요? 그날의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해결되지 못한 비극을 넘어 우리 사회의 치명적인 약점과 범죄 심리의 어두운 단면을 드러내는 상징적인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단순히 사건의 정보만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개 속에서 느껴지는 인간적인 절망과 범인의 기만적인 잔혹성을 통해 여러분이 이야기에 깊이 몰입하고 진실에 대한 궁금증을 끝까지 놓지 못하게 만들 겁니다. 지금부터 그날의 잔혹한 기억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겨울 방학이 끝나고 학교에 간 지 며칠 되지 않았던 이형호 군은 그날도 친구들과 함께 학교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후 집으로 향했죠. 눈발이 희끗하게 날리던 하굣길, 아이는 평소처럼 아파트 상가 앞에서 친구들과 헤어졌습니다. 늘 그랬듯 집으로 향하는 짧은 길을 혼자 걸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형호 군은 다시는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여느 때처럼 아들을 기다렸지만 저녁 식탁의 빈자리는 좀처럼 채워지지 않았죠. 해가 저물고 밤이 깊어질수록 어머니의 초조함은 불안감으로 이내 공포로 변해갔습니다. 빈 놀이터를 몇 번이고 서성이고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보아도 아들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결국 가족들은 경찰서로 달려가 실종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평온했던 일상에 갑작스러운 그림자가 드리워진 순간이었죠. 처음에는 단순 실종으로 생각했던 경찰도 시간이 흐르면서 무언가 심상치 않음을 감지했습니다. 다급하게 움직이기 시작한 초기 수사팀은 아이의 행방을 쫓았지만 그 어디에서도 이렇다 할 단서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종 다음 날부터 가족들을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릴 정체불명의 전화가 걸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밤늦게 울리는 전화벨 소리는 가족들에게 악몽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변조된 목소리는 아이를 유괴했음을 알리며 거액의 돈을 요구했죠. 범인은 경찰에 신고하면 아이를 해치겠다는 협박까지 잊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목숨이 걸린 일이었기에 가족들은 결국 경찰에 극비 수사를 요청하며 범인의 요구에 따르기로 합니다.
범인의 목소리는 매우 침착하고 치밀했습니다. 수십 차례에 걸쳐 전화를 걸어왔는데 그때마다 다양한 장소와 시간을 지정하며 경찰의 수사망을 교묘하게 따돌렸죠. 돈가방을 들고 약속 장소를 헤매는 아버지의 모습은 절박함 그 자체였습니다. 범인은 경찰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현금 인출 시도 역시 매우 계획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서울 곳곳의 은행을 옮겨다니며 인출 장소를 지정했고 그때마다 수많은 경찰들이 잠복했지만 범인은 마치 그들의 존재를 비웃기라도 하듯 유유히 빠져나갔습니다. 은행 현금 인출기 앞에서 서성이는 불특정 다수의 실루엣 속에서 범인은 늘 한 발 앞서 도주하며 경찰의 무력감을 자극했죠. 수사본부는 긴박한 회의를 거듭했지만 좀처럼 범인의 꼬리를 잡을 수 없었습니다. 오직 범인의 목소리만이 유일한 단서였고 경찰은 그 목소리를 통해 몽타주를 작성하는 등 범인의 윤곽을 잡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사십사 일이라는 기나긴 시간 동안 범인은 마치 유령처럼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 악몽 같은 시간이 언제쯤 끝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절박한 추격전의 결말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밤낮 없이 이어진 수사에도 불구하고 사십사 일이라는 긴 시간 동안 범인의 그림자는 끝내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온 국민이 숨죽이며 소년의 생환을 염원하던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십삼 일 모두의 간절한 바람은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죠. 차가운 겨울이 채 가시지 않은 서울 압구정동 인근 한강 고수부지에서 한 시민에 의해 처참하게 유기된 이형호 군의 시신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토록 애타게 찾던 아들을 싸늘한 주검으로 마주한 부모님의 심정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이루 말할 수 없는 비통함과 절망감이 온 가족을 덮쳤을 겁니다. 발견 당시 이형호 군의 손목은 끈으로 묶여 있었고 입은 청테이프로 봉해져 있었습니다. 부검 결과 소년은 이미 실종 당일 또는 다음 날 살해된 것으로 추정되었는데요. 범인이 무려 사십여 일간이나 소년의 부모를 상대로 잔혹한 거짓말을 이어가며 희망 고문을 가했던 것이죠. 이 사실은 온 국민에게 엄청난 충격과 분노를 안겨주었습니다. 사건은 이제 단순한 유괴를 넘어 살인사건으로 전환되었고 수사본부는 범인의 꼬리를 잡기 위해 모든 역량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장에서 범인의 지문이나 족적 같은 결정적인 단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남은 증거는 범인의 목소리가 녹음된 테이프와 현장에서 발견된 몇 가지 유류품뿐이었습니다.
경찰은 범인의 음성 분석에 매달려 목소리의 특징을 파악하고 범죄 심리학자들과 협력하여 범인의 프로파일링에 나섰죠. 남성으로 추정되는 범인의 연령대와 말투, 심리 상태를 추정하며 몽타주를 보완했지만 수많은 제보에도 불구하고 수사는 좀처럼 진전되지 못했습니다. 마치 유령처럼 흔적을 남기지 않는 범인의 치밀함에 수사팀은 점차 한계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듯했죠. 수사팀은 범인의 목소리를 추적하며 전국에 비슷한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을 수백 명 넘게 조사했습니다. 심지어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수사 기법이었던 몽타주를 공개 수배하며 시민들의 제보를 기다렸지만 그 어떤 노력도 범인의 실체에 다가서지는 못했습니다. 끔찍한 진실이 밝혀진 지 며칠 후 이형호 군의 장례식이 엄수되었습니다. 눈물을 멈추지 못하는 가족과 침통한 표정의 수많은 조문객들 사이로 소년의 영정사진은 그저 말없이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죠. 그곳에는 절망과 함께 반드시 범인을 잡아야 한다는 굳은 다짐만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이러한 바람은 현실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은 결국 이천육 년 일월 이십팔일 공소시효 십오 년이 만료되면서 영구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이들의 탄식과 안타까움 속에서 범인은 법의 심판을 받지 않은 채 영원히 어둠 속에 숨어버린 것이죠. 공소시효가 만료된 후에도 이 사건에 대한 진실 규명 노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범인의 잔혹하고 치밀한 범죄 심리를 분석하고 왜 그가 끝내 잡히지 않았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다양한 추측들을 내놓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범인이 당시 수사망을 비웃을 만큼 영리하고 대담한 인물이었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이들은 범인이 사회적으로 고립된 인물이거나 혹은 수사기관의 허점을 꿰뚫어 볼 줄 아는 전문가였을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했죠. 범인의 목소리가 담긴 녹음 테이프만이 유일한 물리적 증거로 남았지만 그 목소리만으로는 범인의 얼굴이나 신원을 특정하기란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지능적인 범죄 앞에서 수사기관의 한계가 얼마나 명확한지를 뼈아프게 깨닫게 해준 비극적인 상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정의가 실현되지 못한 채 영구미제로 남게 된 이형호 군 유괴 살해 사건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상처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그날의 잔혹한 진실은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요? 그리고 얼굴 없는 범인은 지금 이 순간 어디에서 숨쉬고 있을까요? 그 질문은 삼십 년이 넘는 세월이 흐른 지금도 여전히 메아리처럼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